거품 만드는 게 제일 기억에 납니다.
63반에서 제일 기억 남았던 활동은 선생님과 같이 했던 체육활동 중에 바나나 게임인데요. 약간 얼음땡 같이 비슷했는데 스릴 넘치고 되게 좋았어요.
6학년에 제 기억에 남는 활동은 아무래도 서클 활동인 것 같습니다. 애들의 생각을 들을 수 있어서 그게 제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
저는 63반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은 아마도 카혼 만들기가 아닐까 싶은데요. 정말 힘들었지만 그만큼 결과물이 잘 나와서 굉장히 재밌고 유익했던 활동입니다.
63반의 장점은 친구들끼리 사이가 좋고 63반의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. 63반 선생님의 장점은 얼굴도 예쁘시고 공부도 쉽게 쉽게 잘 알려주고 장난도 잘 받아줘서 너무 좋아요.